먼저 맨유 데뷔 시즌 18세 시절 호날두. 벌써 양발의 기술적으로도 괜찮은 능력치다. 다음은 혼자만 개같이 플레이하던 혼자우도 시절. 윙어에게 낮은 팀워크는 큰 영향이 없다고 하지만 굉장히 거슬린다. 후반기부터 슬슬 골에 눈을 뜨던 0506 호날두. 드리블러로는 이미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 월클로 거듭난 0607 시즌 킹날두. 윙어로 활약한 최고 시즌이며 발롱 2위를 차지했다. 본격적으로 윙포로 활약하며 첫 발롱도르를 수상한 0708 시즌. 골결이 15까지 오르며 득점력까지 갖추기 시작했다. 맨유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보낸 0809 결정력 17을 받으면서 점점 완성형 선수가 되고 있다. 골을 당연히 쳐넣던 골무원 시절. 전술 대충 짜고 원톱 세워놓으면 50골씩 쳐박았다. 40골 때려박고 득점왕에 등극한 1011 시즌. 당시만 해도 리그 40골이 말도 안 되는 기록이었는데 다음 시즌 메시가 50골을 넣었다. 시즌 도합 60골을 때려박던 정신나간 시절. 우도령 축구 보는 맛은 이때쯤이 최고였다. 시즌 55골을 때려박고도 무관에 그쳤던 시즌이다. 챔스에서만 12골로 득점왕을 차지하며 본인은 만족했을 듯. 레알 마드리드에서 처음 빅이어를 들어올린 커리어 하이 시즌. 챔스에서만 17골을 넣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미쳤다. 리그에서 48골을 때려박으며 개인 리그 최다골을 넣은 시즌. 피지컬이 점점 떨어지지만 여전히 게임에선 쉽사기다. 다시 한번 챔스를 들어올리며 전설의 시작이 된 시즌이다. 시리즈 처음으로 골결 20, 공격 위치 선정 20을 받았다. 무려 4관왕에 등극하며 호동생들 바지 지리게 만들던 시절 챔스를 다시 한번 들어올리며 챔스의 신이 되어가고 있었다. 다섯 번째 발롱도르와 함께 챔스 3연패에 성공한 1718. 이미 끝난 메날두 논쟁을 다시 재점화하는 시즌이었다. 33살의 나이에 무려 1억 유로라는 금액으로 이적했다. 여전히 미친 능력치를 유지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시즌 37골을 박으며 클래스를 입증한 1920 국내에선 날강도로 개십새끼가 된 시즌이다. 기어이 29골로 세리에 A 득점왕까지 차지한 시즌. 하지만 끝내 챔스는 들지 못하며 유벤투스 시절은 아쉬움을 남겼다. 맨유로 귀환하면서 맹빠들의 가슴에 불을 질렀던 2위 시즌. 세월 앞에 장사 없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클래스는 입증했다. 백수로 월드컵 출장 후 뜬금없이 사우디로 떠났다. 슬슬 은퇴하는 게 이상할 것 같은 단계에 돌입했다. 구엔진 마지막 작품까지 현역으로 뛰고 있는 호우형. 아무래도 유로랑 다음 월드컵까지 뛸 생각인 듯하다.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다. 축구신이 인간이던 시절 실제로는 이미 특급 유망주였으며 데뷔골을 넣기도 했다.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0506 메시. 처음으로 마이너스 10포텐을 받았던 시즌이다. 0607 데뷔 3시즌 만에 발롱도르 3위에 등극했다.
또한 전설의 앙까라 메시로 세상에 이름을 알렸다. 개같이 멸망 중인 바르샤를 혼자 캐리하던 0708 시즌 팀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발롱도르 2위에 등극했다. 트래블과 동시에 첫 발롱도르를 수상한 0809 이미 웬만한 선수의 커리어 하이 시즌인데 시작에 불과했다. 곧이어 커리어 하이 시즌으로 평가받던 0910 시즌 53경기 47골 11어시로 축구 좆같이 하던 시절이다. 진짜로 커리어 하이 시즌이라 평가받던 1011 시즌 3시즌 연속 발롱도르를 수상하며 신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60경기에서 73골 29어시를 기록했다. 미친놈이다. FM에서도 불가능에 가까운 불멸의 기록이다. 또한 게임에서 메시를 구현할 수 있냐는 의문이 생기기도 했다. 지겹지만 미친 활약으로 또 커리어 하이 시즌이다. 전 시즌과 합쳐 한 해 최다골인 91골로 기네스북에도 올랐다. 겨우 41골 14어시만 기록하며 퇴물 소리를 들었다. 이때쯤부터 메시의 어빌을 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을 전체적으로 너프해버렸다. 역사상 최초 두 번째 treble과 함께 진짜 커리어 하이 시즌이다. 개인적으로 이때 이미 마라도나는 넘었다고 생각한다. 더블을 기록하며 무난한 시즌을 보냈다. 슬슬 고유선풀이라도 생겨야 되지 않나 싶었다. 이젠 70공포를 찍고도 너무 당연한 느낌이 됐다. 능력치 또한 복붙 수준으로 가고 있다. 팀 성적이 다소 부진한 시기지만 개인 기록은 여전히 넘사다. 능력치는 전작과 숨은 그림 찾기 수준이 되었다. 1819 시즌의 활약으로 다섯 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했다. 개같이 동률까지 쫓아온 우더령을 다시 뿌리치는데 성공. 라리가 25골 21어시로 최초 20-20을 달성했다. 총 31골 25어시로 또 퇴물 소리를 들었다. 바르샤에서의 마지막이었던 2021 시즌 구단 역사상 최고의 레전드를 그딴 식으로 대할 줄은 몰랐다. 쉬팔. 파리에 와서는 aging curve를 포함 동기부여가 저하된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월드컵을 들어올리며 희귀병을 앓던 한 소년이 신이 되는 서사를 완성시켰다. 찌질한 프랑스 때문에 핍박받던 시즌이다. 결국 미국으로 떠났고 마이애미 소속으로 8번째 발롱도르를 수상했다. 지금은 미국에서 과거 동료들과 행복 축구를 하고 있다. 시리즈 마지막까지 신의 능력치는 최고를 유지했다. 한창 전성기를 달리던 EPL 킹 앙리. 게임에서 만나기만 하면 골을 개같이 쳐박았다. 아스날 무패 우승을 달성했던 0304 시즌. 이때쯤 아마 위닝팔이 나왔는데 유연하고 빠르고 킹왕짱이었다. 부상 달고 FA컵 결승에 출장해서 우승했던 0506. 피지컬이 미쳐 돌아가신 수준이다. 아쉽게 챔스 준우승을 했던 0506 시즌. 개인적으로 앙리는 FM 2006 때가 제일 사기였다. 2006 월드컵 준우승으로 맹활약했지만 혹사로 인한 장기 부상과 기량 저하가 찾아왔다. 아스날 역시도 주축 선수들을 팔아치우면서 암흑기가 도래했다. 빅 이어의 꿈을 안고 바르샤로 이적한 물공 앙리. 하지만 팀은 개같이 멸망 중이었고 앙리도 전성기에서 내려온 모습을 보였다. 정신 차린 에투 각성한 메시와 함께 염원하던 챔스 우승을 이뤘다.
사실상 앙리의 마지막 불꽃을 태운 시즌이었다. 0910 시즌 결국 신예였던 페드로에게 주전을 내주고 말았다. 다비드 비아까지 영입되며 자리를 잃고 뉴욕으로 떠난다. 미국에선 헬리라고 불렸다는 헬리 시절 그렇게 무서웠던 앙리였지만 이제는 평범한 선수가 되고 있었다. 행복 축구하던 시절의 헬리, 겨울에 잠깐 아스날로 임대와서 임팩트를 남기기도 했다. 이제는 잊혀진 과거의 스타가 되었다. 무슨 이유인지 능력치는 전작보다 더 좋아졌다. 아직도 현역 생활 중인 1314 시즌 뉴욕에서 생각보다 오래 뛰었구나 싶었다. 시작부터 은퇴가 찍혀있는 마지막 시즌이다. 킹이라는 호칭이 가장 어울렸던 선수라고 생각한다. FM 2009에 등장한 덕배의 첫 모습이다. 듣보잡이라고 아무렇게 준 능력치 같지만 덕배의 장점이라 할 수 있는 능력치들이 비교적 높게 책정되었다. 데뷔 이후 약간의 버프가 이뤄진 18세 덕배. 피지컬이 개같이 처참해서 이런 유형은 쓰기가 싫다. 헹크에서 5골 16어시를 기록했다는 급식 시절. 패스는 이때부터 이미 기가 막혔나 보다. 첼시 이적 후 헹크로 재임대된 시즌. 이때부터 한동안 임대 생활을 전전하게 된다. 브레멘 임대 시절 드디어 포텐이 터지기 시작했다. 이후 돌문 이적설이 돌았으나 기회를 주겠다는 무리뉴의 혀에 쏘가 첼시에 남았다. 약속과 달리 벤치만 개같이 달구다가 결국 볼프스부르크로 이적. 분데스를 씹어먹기 시작하며 신의 한 수가 되었다. 리그에서만 25시를 기록하면서 최다 기록을 달성했다. 2015년 독일 올해의 선수에도 선정되며 시티 이적설이 돌았다. 맨시티에 입성한 1516 시즌 덕배, 맨시티 올해의 선수를 수상하며 전성기를 이어나갔다. 다비드 실바와 함께 리그를 씹어먹기 시작했다. 하지만 최전방이 제주스와 스털링이었는데 이 새끼들이 개같이 날려먹었다. 시티 이적 후 첫 리그 우승을 차지한 1718 시즌 같은 첼시 출신인 살라와 나란히 역대급 시즌을 보냈다. 부상으로 전반기를 날렸지만 후반기엔 여전히 개쩔었다. domestic treble을 달성하며 덕배의 위상도 개떡상중. 리그 우승엔 실패했지만 무려 20어시를 찍었다. 능력치 역시도 사실상 완성형에 가까워진 모습. 슬슬 챔스 검증설이 꾸준히 나오던 시기다. 챔스 4강을 캐리하며 결승에 진출했지만 아쉽게 첼시에게 패배해 준우승에 그쳤다. 레알과의 챔스 4강이 성사되면서 사실상 벤제마와의 발롱더비가 진행됐다. 하지만 개같이 역전패를 당하며 탈락을 당했다. 기어이 챔스 우승을 해내며 treble에 성공한 22-23 시즌 발롱을 제외한 모든 업적을 이뤘다고 봐도 된다. 생각해보니 FM에서 덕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써본 형님들 후기 어떤지 댓글로 공유 바란다. 0304 아약스 시절의 지랄 유망주 즐라탄. 이때부터 이미 높은 천재성과 승부욕이 눈에 띈다. 반더바르트를 부상 입힌 사건으로 네덜 팬들에게 욕먹고 이적했다. 이때까지는 앞으로 나올 수치에 비하면 평범한 능력치다.
일명 지랄탄이라 불리던 06 즐라탄 진짜 지랄났다 지랄났어. FM에서의 파괴력에 비해 당시 성적은 소소했다. 주작투수 사건이 터지며 인테르로 이적했다. 게임 한정 14기라는 전설의 아들탄 조합이 이때 탄생했다. 리그에선 깡패가 되었지만 챔스에선 광탈을 거듭했다. FM08 넘어오면서 능력치 인플레를 잡았는데 그래도 지랄 맞다. 리그 우승과 득점왕을 차지하지만 즐라탄은 항상 챔스가 고팠다. 결국 빅이어를 들기 위해 바르샤로 떠나게 되는데 스스로 최악의 시절이라 일컫는 바르샤 시절. 주요 원인은 펩이 본인보다 메시를 중용해서인데 인생은 실전이다 질만아. 결국 밀란으로 이적했고 세리에의 왕답게 개같이 부활했다. 오자마자 리그에서 우승하며 자존심 회복에 성공. 리그 28골로 득점왕에 등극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냈다. 이 정도가 딱 즐라탄에 걸맞는 능력치라고 생각한다. 이번엔 파리로 날아와 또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하지만 파리팬은 물론 구단 관계자들과도 계속해서 갈등을 빚었다. 시즌 41골 13어시로 폭풍활약했던 시즌이다. 하지만 챔스와의 악연은 개같이 이어지고 있었다. 리그앙은 계속 씹어먹었지만 챔스는 또 광탈한 1415 시즌. 괜히 챔스가 즐라탄 발작 버튼이 된 게 아니다. 시즌 50골 19어시라는 정신나간 시즌을 보냈다. 근데 챔스는 또 탈락이야. 결국 챔스를 포기했는지 챔스도 못 나가는 맨유로 이적. 결국 메시도 못해본 유로파리그를 우승했다. 계속된 부상 끝에 미국행을 선택한 1718 시즌. 잦은 부상으로 피지컬이 많이 죽었지만 미국 리그 정도는 폭격했다. 36의 나이에 31골을 몰아치며 클래스는 영원하단 걸 입증했다. 이대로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세리에로 도전을 떠난다. 리그 후반기에 합류해 10골 5어시를 기록했다. 진짜 힘도 좋다 힘도 좋아. 38살의 나이로 시즌 17골 3어시를 기록. 38살에 오히려 능력치가 쳐올라가고 있다. 부상으로 거의 못 나왔지만 리그 우승을 차지했다. 우승 소식 듣고 슈퍼스타의 힘이 대단하다고 느꼈다. 40살의 나이로 드디어 은퇴를 선언. 진짜 오지게 올해도 해먹었다. 즐라탄에 대한 추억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인터넷 뒤져서 찾은 60m 중거리골 박던 시절의 베컴. 지금에 비하면 능력치가 굉장히 간소한데 이때부터 패스와 창조성, 체력은 높았다. 리그 13어시로 어시왕을 차지한 시즌 98 월드컵의 실패로 범국민적인 비난을 받았다. 천재성과 슈팅이 눈에 띄게 상승했다. 맨유의 첫 트래블을 달성했던 98-99 시즌. 이때의 활약으로 발롱도르 2위에 등극했다. 15어시로 또 어시왕을 차지한 24세 베컴. 월드컵 비난을 딛고 개빡게임하던 시기였다. 다시 한번 리그 어시왕을 차지하며 EPL을 지배했다. 패스, 크로스, 창조성, 세트피스, 슈팅이 만렙이다. 전설의 그리스전 프리킥골로 한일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다. 슈퍼스타는 역시 다르다 달라. 퍼거슨과의 축구 사건으로 맨유를 떠났던 마지막 시즌이다. 본인 피셜로는 챔스 8강에서 지단이 레알 오라고 꼬셨다고 한다. 03-04 시즌 리그 12어시로 라리가 어시왕도 차지했다. 킥과 패스에 있어선 이제 장인 레벨에 도달한 듯하다.
불륜 스캔들로 이혼 위기까지 갔다던 그 시기다. 오우야, 능력치도 아주 불끈불끈하다. 독일 월드컵 8강 탈락으로 사실상 마지막 월드컵을 마무리했다. 누구나 그렇듯 월드컵에 대한 열망이 엄청났지만 최고 성적은 8강에 그쳤다. 반리와의 환상 조합으로 첫 다리가 우승을 차지했다. 베컴 크로스 반리 피니시는 이론상 치트키 수준이다. 베컴의 이적으로 미국 리그가 잠깐 부흥기를 맞이했다. 하지만 압도적으로 높은 연봉 탓에 많은 시기와 견제도 받았다고 한다. 남아공 월드컵에 대한 열망으로 빅리그 임대를 추진했고 결국 밀란으로 단기 임대를 떠났다. 임대까지 단행하며 월드컵에 대한 열망을 보였지만 부상으로 인해 승선이 무산되고 말았다. 35세의 나이에도 시즌 17어시를 기록하며 건재함을 과시했다. 이때쯤 토트넘의 제안도 있었는데 맨유가 아닌 EPL 팀에선 뛰지 않겠다고 밝혔다. 배감 선생님 이제 은퇴하실 때가 온 듯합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파리로 단기 이적을 떠났다. 리그앙 우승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선언하셨다. 파리에서 번 돈은 모두 어린이 재단에 기부하셨다고 한다. 마이너스 9포텐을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한 우리 흥. 빌트에서 선정한 최고의 재능 16인에도 뽑혔으며 당시 동료였던 반리가 사생 수준으로 극찬했다. 프리시즌에서 6경기 15골을 몰아치며 프리날두 포스를 보여줬다. 시즌 중엔 교체가 많았지만 30경기에 출장하며 경험치를 낭낭하게 쌓았다. 포처가 좋았던 FM 2012에서 날아다니기도 했다. 처음으로 시즌 두 자릿수 골을 기록했던 12-13 시즌 독일 팬들이 손세이셔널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한국에선 주모들이 바빠지기 시작했다. 리버풀, 토트넘 등에서도 관심을 가졌으나 결국 레버쿠젠으로 이적했다. 월드컵에서도 골을 기록했지만 광탈의 아픔을 겪었다. 챔스 데뷔골과 리그 해트트릭 등 존재감을 발휘했던 14-15 시즌 다음 시즌 시작과 동시에 토트넘으로 이적했다. 400억이라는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로 닭집 입성을 했지만 부진한 활약으로 거의 로테만 돌았던 시기다. 하지만 다음 시즌 21골 7어시를 기록하며 느그흥에서 우리 흥이 되었다. 이때부터 리그 두 자릿수 골을 놓치지 않았다. 시즌 18골 11어시로 괜찮은 시즌을 보냈다. 월드컵에선 독일을 박살내고도 탈락의 아픔을 겪었지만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군면제에 성공했다. 챔스 8강에서 맨시티를 침몰시키고 피말리는 4강전 끝에 무려 챔스 결승에 진출했다. 당시 치킨 배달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배달이 늦었는데 치킨이 오기도 전에 실점을 하며 개같이 멸망했던 기억이 있다. 리그 11골 10어시로 아시아인 최초 EPL 텐텐을 달성했고 번리전 개미친 골로 푸스카스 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1920 시즌 아시아인 최초로 PFA 올해의 팀에 선정됐다. 대한민국 주모들이 과로로 쓰러지게 생겼다. 다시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된다. 리그 23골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다. 살라가 한 골 더 넣을까봐 졸려 돼지는 줄 알았다. 게다가 월드컵 가면 투혼으로 대국민 감동을 선사했던 시즌이다. 우리 응 인기가 떡상함에 따라 국뽕 유튜버들의 대부흥기가 일어났다. 그 탓에 페리시치는 이완용급 10세로 전락해버리고 만다. 케인이 떠난 후 걱정이 많아진 토트넘을 열심히 캐리하며 시즌을 이어가고 있다. 솔직히 흥민이도 우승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흐로닝언에서 엄청난 기술과 속도로 주목받던 로벤홍, 벌써부터 능력치가 맛돌이다. 재능을 인정받아 리그 최고팀 아인트호벤으로 이적했다. 웃긴 건 아약스의 제의를 거절하기도 했는데 이유가 이름 스펠링을 틀려서라고 한다. 박지성, 이영표와 같이 뛰었던 0304 시즌 영표형이라고 부르는 영상은 언제 봐도 어색하다. 팀 동료였던 케즈만과 첼시에 입성했고 0405 첼시는 극강의 포수로 우승했다. 실력은 쩔지만 유리몸 기질이 다분했는데 심지어 랄부까지 아픈 적이 있었다고 한다. 0506 시즌 맹활약으로 첼시의 리그 2연패에 공헌했다. FM 시리즈 처음으로 드리블 20을 찍었다. 0607 시즌 알고도 못 막는 로벤식 매크로가 발동되기 시작했다. 이후 FA컵 우승으로 마지막을 장식하고 레알로 떠났다. 레알에서 네덜란드 커넥션의 주축을 맡았고 라리가 우승까지 차지하지만 부상으로 결장이 잦아지고 있었다. 0910 시즌 갈락티코 2기가 시작되면서 호날두, 카카가 영입됐고 이 과정에서 네덜란드 동료들이 기회를 잃자 그 상황에 분개하여 뮌헨으로 떠나게 된다. 뮌헨에 입단하여 잠깐이지만 리베리와의 호흡을 맞춘다. 하지만 챔스에 이어 월드컵까지 준우승을 하며 콩의 전설이 시작되기도 했다. 장기 부상을 끊으며 시즌 절반을 날려먹은 1011 시즌 복귀 후 잘해줬지만 부상은 두고두고 문제였다. 골 결정력이 전작에 비해 오른 게 눈에 띈다. 로벤홍 인생 최악의 시즌이 다가왔다. 리그와 챔결에서 PK 포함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며 전설의 콩레브를 이루고 말았다. 심지어 멘탈이 개박살났는지 유로에서도 개같은 퍼포를 보이며 팀의 광탈을 이끌었다. 부상으로 또 결장이 잦았지만 이번엔 챔결 결승골로 우승을 차지했다. 여담으로 이때 돌문과의 챔스 결승전은 역대급 명경기였다. 페프 이무 갑자기 각성하며 커리어 하이급 활약을 보였다. 또 역사에 남을 퍼포로 러시아 월드컵을 캐리하기도 했다. 여전히 폼을 유지하며 정상급 퍼포를 이어나갔지만 후반기에 개같이 부상을 당하며 시즌아웃을 당하셨다. 슬슬 전성기가 끝났다는 말이 나온 1516 시즌 다시 장기 부상을 끊으며 시즌아웃 엔딩을 맞았다. 로벤홍 개인으로는 마지막 불꽃을 태운 1617 시즌 팀은 로베리의 후계자를 계속해서 구하기도 했다. 환갑의 나이에도 준수한 활약을 펼쳤던 1718 시즌 챔스 4강 레알전에서 또 부상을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뮌헨에서의 마지막 시즌을 발표하셨다. 역시나 부상으로 시즌 절반을 날려먹었고 끝내 시즌 종료 후 은퇴를 선언했다. 은퇴 1년 후 코로나로 힘들어하던 친정팀 흐로닝언에 의리로 복귀했다. 하지만 개막전에 또 개같이 부상을 당하셨다고 한다. 3부 리그 아마추어 클럽 시절의 프랭크 리베리 더러운 성격 탓에 어딜 가나 문제가 많았다고 한다. 뭔가 또 사고를 쳤는지 팀을 옮겼다. 아직까진 하부리그 에이스 수준의 섭섭한 능력치다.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건지 또 팀을 옮겼다. 찾아보니 이땐 나이트클럽 폭력 사태에 휘말렸다고 하신다. 폭력 사건으로 잠깐 갈라타사라이로 갔다가 마르세유에 입단했다. 사실상 듣보에 가까웠으나 독일 월드컵에 출전했고 엄청난 임팩트로 스타덤에 올랐다. 월드컵 활약으로 빅클럽들의 오퍼를 받기 시작했다. 능력치도 제법 많이 상승한 모습. 0708 시즌 드디어 빅클럽 뮌헨에 입성했다. 첫 시즌부터 분데스 올해의 선수를 수상했고 능력치도 떡상했다.
유로 08에서 부상 및 광탈을 당하며 시즌을 시작했다. 복귀 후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리그 우승마저 실패한 시즌이 됐다. 로벤홍이 오면서 전설이 시작됐다. 비록 인테르에 패했지만 챔스도 준우승을 차지했다. 하지만 자이아드아르라는 모델과 스캔들이 터지며 새가 됐다. 게다가 월드컵을 앞두고 아넬카와 함께 구르퀴프 왕따 사건을 주도했고 조직력이 박살난 프랑스는 광탈을 했으며 이 사실이 밝혀진 후 나락행 특급 열차를 탔다. 큰 사건에도 불구하고 탑급 기량을 발휘했다. 17어시로 리그 어시왕에 등극하기도 했다. 11-12 시즌 전설의 콩레블 시즌이 다가왔다. 챔결에서 부상과 맞바꾼 페널티킥을 얻어냈으나 로벤이 개같이 실축하며 준우승에 머물렀다. 이번엔 팀을 개같이 캐리하며 트래블을 달성했다. 국대까지 맹활약하며 발롱도르를 받을 것이란 예측이 난무했다. 하지만 발롱도르 투표 연장과 함께 최종적으로 발롱도르는 신두영에게 돌아갔다. 13-14 시즌은 극심한 부진에 빠지기 시작했고 부상으로 러시아 월드컵 출전마저 좌절됐다. 이때쯤 스캔들 사건에 대한 재판이 열렸는데 미성년임을 인지 못했다고 무죄를 받았다. 14-15 시즌 역시 계속된 부상과 부진으로 죽음만 챙겨먹었다. 아주 로벤과 돌아가면서 지랄이 났다. 다음 시즌 역시도 부상으로 시즌 절반을 날려먹었다. 하지만 나올 때마다 클래스는 입증하면서 좋은 활약을 펼쳤다. 죽은 줄 알았더니 아직 살아있었던 16-17 시즌 로베리 대체자로 영입된 코스타 코망 조합보다 여전히 노인네들이 더 잘하고 있다. 슬슬 은퇴해도 이상하지 않을 시점이 다가왔지만 뮌헨과 1년 재계약을 맺었다. 세월의 야속함이 느껴졌던 18-19 시즌 과거의 파괴력은 사라지고 솜방망이만 남았다. 마지막으로 한탕 땡기러 중동을 갈 것이란 예상과 다르게 피오렌티나로 이적했다. 사실상 키에사의 튜터 선생으로 간 느낌이다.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제 능력치도 많이 내려온 모습. 새삼 올해도 해먹었구나 싶다. 솔직히 이때는 뛰고 있는 줄도 몰랐다. 22-23 시즌을 마지막으로 현역 은퇴를 선언했다. 여담이지만 불륜녀는 당시 16살이었다고 한다.